제구십 화 일 대에서 이 대로. 천팔백팔십일 년경 야마자와 다메조가 교조님 곁으로 오게 되었을 때 교조님께서는 신님께서는 말이야, 부모에게 인연을 나타내어 자식이 그것을 보고 따라오기를 신은 기다리고 있다 라고 말씀하셨단 말이야. 그래서 일 대에서 이 대, 이 대에서 삼 대로 리가 깊어지는 거야. 리가 깊어져서 영원한 리가 되는 거야. 각자의 마음에 따라 일 대로 끝나는 사람도 있고 이 대, 삼 대에서 끝나는 사람도 있다. 또 영원히 이어지는 사람도 있다. 리가 이어짐으로써 악인연의 사람이라도 백인연으로 되는 거야. 라는 말씀을 들려주셨다.